내 소설의 중요한 주제 중 하나는 인간의 본성과 욕망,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이다. 나는 인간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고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과 사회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자 한다. 과학소설은 현재와 미래에 대한 상상력과 비전을 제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직면한 윤리적, 사회적 문제에 대해 생각하게 한다. 나는 작품을 통해 이러한 이슈들을 다루고 독자들이 자신의 세계관을 넓힐 수 있기를 희망한다. 문명의 발전과 함께 우리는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얻지만 그것들은 종종 인간의 이기심과 욕망에 의해 오용될 수 있다. 내 작품은 이러한 갈등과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 경고하고 독자들에게 성찰하고 반성할 기회를 제공한다. 과거와 현재의 실수와 결정들이 우리의 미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이 나의 작품의 주요 테마 중 하나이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운명을 만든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우리의 욕망은 종종 우리의 인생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그러나 우리가 그 욕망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우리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한다. 진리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의 편견을 뛰어넘고 깊은 자아탐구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가 선택한 길과 우리가 만난 사람들에 의해 모양을 갖는다. 그러므로 우리의 선택은 매우 중요하다. 자유는 외부적인 제약이 아닌 내부적인 통제와 선택의 결과이다. 자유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한 책임이다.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의 욕망에 의해 제한된다. 우리가 가진 꿈과 희망을 향해 용기 있게 나가야 한다. 변화는 항상 어려움과 불편을 동반한다. 그러나 변화는 성장과 진보의 가능성을 열어준다. 진리를 찾기 위해서는 단순한 관점을 넘어서 깊이 있는 탐구와 자기 성찰이 필요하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탐구함으로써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우리의 결함과 실수는 우리의 인간성의 일부이며 그것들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 우리는 우리의 결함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행하는 선택에 대한 책임이 있다. 모든 선택은 결과와 함께 온다. 우리는 우리의 욕망을 통제하고 그것들이 우리의 행동을 이끌도록 허용하지 않는 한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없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만드는 선택과 우리의 행동에 의해 결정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주인이며 우리 자신의 운명을 결정한다. 자유는 행동의 결과이며 행동은 우리가 가진 선택에 따라 다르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 지혜는 용기 있는 선택의 결과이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 대한 깊은 이해를 통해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우리의 내면 세계를 탐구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다. 자기 성찰은 진정한 변화의 시작이다. 우리의 목표는 외부적인 성공이 아니라 내적인 성장과 이해이다. 우리의 삶은 의미 있는 경험을 통해 풍요로워진다. 우리는 모든 선택에 대한 책임이 있으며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 진리는 종종 불편하고 어려운 선택을 요구한다. 그러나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만든다. 우리는 자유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투쟁해야 한다. 자유는 희생과 용기의 결과이다.